아, 제가 마이크를 들리죠? 마이크를 <laughs> 음안 듣고 와놨다. 아, 씨, 큰일 났네. 잠깐만요. 잘 들리죠? 다시 처음부터. 아씨. 자, 일단 다시 하겠습니다. 처음부터. 껐다 킬까? 아, 다시, 그대로 뭐 안 껐다 키고 그대로 다시 하겠습니다. <laughs> 제가 EOS R6로 촬영했기 때문에 DPP를 엽니다. 뿅 열었습니다. 그리고 포토샵도 같이 열어줍니다. select은 DPP, 보정은 포샵 이렇게. 그래서 DPP로 미리 select을 좀 했는데, 그래서 별 3개짜리 사진들을 쭉 한번 보겠습니다. 아유, 예쁘다. 아까 뭘 하려고 했지? 아이고, 예쁘다. 봅시다. 오, 요거 좋네. 아까 하려고 한 거. 요거를 그대로 5992 RAW 파일을 5992 엽니다. 5992 RAW 파일을 열면 카메라 RAW로 들어가죠. 그래서 바로 뭐 설명하지 말고 앞에 제가 사진 보정한 요 색감이 좋네. 5890 이거를 바로 5890 preset을 갖다 매깁니다. 그리고 white balance를 보면서 약간 노란, 빈티지는 약간 노란색.
그대로 뭐 따로 손댈 게 없습니다. 오케이. 그러면 바로 포토샵으로 이제 넘어왔죠. 그리고 비율을 약간 줄여주고, 턱에서 또 줄여주고, 가슴 부분에서 다시 내려주고, 좀만 더 내려볼까요? 조금만 더. 이렇게 하면 이렇게 이렇게 비율이 약간 팔등신, 상체가 좁아지고 하체가 길어지는. 그리고 피부는 약간 상처 있는 부위를 티 안 나게 대줍니다. 뭐 점도 좀 빼줄 거 있으면 빼주고, 뭐 다리 오케이. 그리고 이건 그 쿠션으로 몸을 거의 가렸기 때문에 뭐 짜다리 할 게 없습니다. 그리고 얼굴, 아유 예쁘다. 얼굴에 있는 점들 약간 뭐 이게 지금 뭡니까? 힐링 브러쉬, 복구 브러쉬 도구, 요걸로 지금 하고 있습니다. 뭐 자동으로 해도 되고 편한 대로 하십시오. 제 방법이기 때문에. 이 정도 피부는 엄청 깨끗한 편이라서 뭐 짜다리 안 해도 되는데 그래도 예의상 좀 해줍니다. 저는 보기 거슬리는 부위들. 오케이, 됐고, 너무 따로 끝. 그리고 liquify 들어갑니다. 들어가서 몸 부위를 처음부터 이렇게 조금 조금 하지 말고 크게 좀 이렇게 비율을 좀 어깨에도 좀 줄여주고, 뭐 쿠션 때문에 뭐 할 게 없죠. 편합니다. 몸을 가려야 돼. 이렇게 발목도 좀 얇게 해주고, 보이는 게 발목 부위잖아요. 그리고 허리 부분에 싹, 이게 liquify의 중요성은 요런 결들, 요런 결대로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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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그러니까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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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여들면 티가 안 납니다. 거의 진짜 자연스러워요. 근데 이거를 이렇게 했다, 이렇게 이렇게 했다, 그럼 티가 나죠. 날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도 결대로 어떻게 하면 자연스럽게 되느냐, 뭐 그런 이제 스킬이 필요합니다.
자, 그 다음에 몸은 됐고 살살 이제 목, 저는 하체에서 상체로 올라가면서 리키하는 게 좀 편하더라고요. 이렇게 턱을 좀 예쁘장하게 예쁘게, 볼도, 야, liquify가 어려운 게 어떻게 하면 귀엽게 만들까? 턱선은 어떻게 할까? 머리 모양은 어떻게 할까? 그런 게 문제죠. 제가 어찌합니까? 자꾸 보고, 보고 익히는 수밖에 없지. 이게 정답입니다 이런 것도 없고요. 그냥 보고 판단을 해야 됩니다, 본인이. 근데 이게 한 장 보정하는데 막 30분 넘게 한다. 좀 재미가 없을 것 같습니다. 한 장 하는데 10분 정도 딱 좋은 것 같아요. 그래요. 하루에 한 5장 하고 1시간 하면 6장이네. 5장 딱 해놓고 쉬었다가 내일 또 5장 하고. 그럼 월화, 수, 목, 금 5일에 5장씩이면 25장 나오네. 그럼 충분하죠. 자, 이렇게 liquify를 했습니다. 거의 그죠? 티가 안 납니다. 전후, 전후. 다른 구조물들 보시고 괜찮으면 오케이. 그렇죠. 1시간 30분 하는 인천진사도 있죠. 그 작은 <laughs> 그 분, 그리고 제이 머시기님, 그죠? 그렇게 지극정성으로 시간을 투자해서 해도 되는데 저는 좀 짧게 하는 편입니다. Liquify 되면 저만의 색감 보정 액션을 넣어놨어요. 그냥 이렇게 보여주면 별거 없습니다. 그냥 늘 하던 대로 하는 거를 액션으로 만들었어요. 그래서 너무 노랗다. 약간 좀 뭐랄까 색감이 약간 물이 빠지면서 이 노란색이 약간 첨가가 되면서 파란물이 하는 게, 설명하기 어렵습니다. 이렇게 하고 채도 보면 좀 마이너스 3 돼 있고, 곡선 보면 약간 이렇게 저채도 느낌. 근데 거의 티가 안 납니다. 이거 티가 나나 이렇게 전후 전후, 그죠? 그래서 보고 약간 내 눈에는 약간 어둡네요. 그러면 다시 곡선 켜서 살짝 올려줍니다. 약간 밝아졌다 아닙니까? 그 다음에 sharpness는 눈에 눈에 한 방. 근데 눈 흰자에 약간 빨간색이 있네. 그럼 브러쉬로 35, 35를 해서 민대만 줄이고 스포이드를 눌리고 민대요. 하얀색으로 다 만들어버려. 눈동자가 하얗게 되겠죠. 모델마다 약간 좀 이런 모델들이 있죠. 그건 뭐 해야지 뭐. 근데 거의 뭐, 근데 인스타 볼 때는 항상 뭐랄까 사진 볼 때 확대부터 하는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티가 나는 눈 같은 경우는 좀 이렇게 해주면 오케이. Sharpen 넣고 unsharp mask 한번 씌워줍니다. 40, 0.61 이렇게. 그리고 미리 액션을 만든 vignetting. Vignetting도 보십시오. 느낌 완전 다르죠. 그냥 하고 vignetting 넣은 거하고. 근데 너무 많다 아닙니까? 그래서 한 40% 정도 그래 하면 전체적인 분위기가 됐다. 끝. 저장. 저장하고 다시 resize 하고 긴축으로 1500 했습니다. 세로 사진은. 낯간을 박아줍니다. 잠깐만요. 이게 아까 브러쉬질 한다고 색상이 약간 바뀌었어. 센터에다가 뿅. 브러쉬 낯간 검색하면 나옵니다. 자, 됐고 금방 보정한 거를 괜찮네요. 한 장 더 해볼게요. 비슷한 거. 아까 있던데 요거랑 요거랑 어울리는 게 이거보다 뾰로퉁하게 요게 낫겠네요. 5999 다시 열고, 우리 금방 보정을 했기 때문에 XMP 파일이 프리셋이거든요. 설정 불러오기. 아까 파일이 뭐였지? 5992 요거를 엽니다. 거의 똑같은 조건에서 찍었기 때문에 색감도 100% 일치합니다. 뭐 거의 똑같네요. 뭐. <laughs> 약간 바로 열기. 자, 다시 그대로 다시 비율을 줄여주고 늘려주고 피부를 처음에는 막 여러 가지 막 복잡한 것들 섞어서 막 해봤는데 시간이 가면 갈수록 찍는 거에 재미를 두지 후보정은 재미를 별로 못 느끼겠더라고요. 그래서 대충 하고 뭐 그랬는데 이제 어느 정도 되니까 그 내가 하는 패턴들, 물론 다 계속 공부를 해서 뭐 더 좋은 기술들을 접목시키고 하면 되는데 그게 쉽습니까? <laughs> 하던 걸로 해야지 뭐. 그래서 좀 빨리빨리 하는 편입니다. 이거 제대로 하려면 Full HD, 잠깐만요. 이게 보자. 스트림 설정, 잠깐만요. 제가 지금 이게 어떻게 좀 알아보겠습니다. 잘 모르겠어. <laughs> 아, 맞네. 흐리면 이게 뭐 있을 건데 제가 검색을 해서 좀 배워보겠습니다. 그쵸? 1080까지는 돼야 좀 뚜렷하게 나올 건데 그렇네요. 모르겠다. 일단 대충 느낌만 보십시오. 나중에 또 할게요. 근데 이런 뾰루퉁한 주름은 턱에 이 주름이 있어야 돼. 그래야 뾰루퉁하니까. 자, 아까 했던 방식으로 그대로 다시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720p, 그죠? 720p. 그러니까 이거를 저도 한번 봐야 되겠다. 일단 그대로 합시다. 삐고 됐고, 레이어 하나 열고, 그 다음에 liquify 들어가서 너무 확대했다. 크게 좀 뭐랄까 허리를 좀 집어넣고, 블로그는 이거 약간 이렇게, 그죠? 자연스럽게 좀 이렇게 하고 발목 가늘게 좀 만들어주고 티 안 나게. 이게 티 안 나지 뭐. 이 정도 모르겠다. 와, 발 보정은 내가 처음 해보네.
손목 가늘게, 뭐랄까 손목 발목 가늘면 예뻐 보이더라고. 그래서 엔간하면 좀 양심 없게 훅훅 발목은 가늘게 해주시고, 그 어깨도 좀 줄여주시고, 어깨 넓은 여자보단 좁은 여자가 예쁘잖아요. 귀엽고 그런 거죠 뭐. 그러니까 점점 확대하면서 목선은 약간 턱도 이렇게 동글동글 약간 볼때기 빵실하게 볼록하게 해가지고 한번 뽕 뽕실하게 전, 그렇죠. 턱이 동글동글하면서도 볼이 빵빵하게 뭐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자동 눈은 키워주시고, 아이고, 이 눈 기울기를 세게 하느냐 약하게 하느냐, 약하게 해야겠다. 2 마이너스 2. 코도 줄여주시고, 입너비 거의 제가 공식화 시켜서 뭐 그냥 이래 합니다. 예쁘더라고 그냥. 이렇게 앞트임 뒤트임 해주시고, 요 앞에 눈은 살짝 올려주시고, 왜 여기 모델들 보면 여기 아이고, 애교살 있잖아요. 애벌레들 하는 코도 난 괜찮더라고. 그래서 할 수 있는데 볼록하게 해서 이걸 이렇게 하면 보십시오. 볼록하죠? 이렇게. <laughs> 방법은 있긴 있는데 좀 어색해지더라고요. 괜찮네 했습니다. 코도 코선을 예쁘게 라인 떨어지도록 하고 좀 넣어주시고, 입술도 도톰하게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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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이렇게. 뭐 여기까지 하면 전, 전, 이 턱선이 뭐랄까, 그죠? 더 귀염귀염하게 뭐 그런 느낌입니다. 확인. <laughs> 이렇게 이런 건 정답이 없잖아요. 뭐 자기만의 센스니까 자꾸 보고 경험을 토대로 뭐 반영시켜주면 될 것 같습니다. 색감 액션 한 매기고 됐네. 눈 sharpen 이렇게 이렇게 됐고, unsharp mask, 눈은 sharpness가 들어갔지만 전체적으로 unsharp을 해줍니다. 거의 티가 안 납니다. 40% 정도 하면. 눈이 문제인데 눈은 항상 또 브러쉬질을 좀 해줘야 돼. 좀 못할까? 눈 흰자를 좀 많이 만들어주고, 여기도. 근데 너무 하면 또 너무 이상하더라고. 또 여기서 하나 스킬이 요 뭐랄까 이 cat's eye가 지금 하나 희미하게 하나 둘 세 개가 들어가 있는데 좀 더 뚜렷하게, 그죠? 스탬프로 지금 찍고 있어요. 이렇게 하면 왠지 cat's eye가 3개 들어갔다 아닙니까? 지금 조명이 3개로 들어갔다 뭐 그런 거죠. 확대 안 하면 잘 몰라요. 근데 예뻐. Cat's eye가 확실히 예뻐요. 그래서 호리존 촬영에서 조명 뭐 2대 3대 놓는 게 요 cat's eye 반사판 놓는다 아닙니까? 이렇게. 그게 참 예쁘더라고. Vignetting 액션 한번 넣어주고, 조금 세네. 아까 한 30% 했으니까 40% 아니다, 세다. 30%. 오케이. 그럼 끝입니다. 저장, resize, 흰색으로 좀 바꿔주고, 브러쉬 낙관, 센터에 뿅. 그러니까 지금 보면 제가 액션을 몇 개 썼는데, 제가 액션 쓰는 게 색감, 요 색상 균형, 색조 채도, 곡선, 요걸 액션으로 하나 만들었고요. 그리고 resize 할 때 액션으로 하나 만들었습니다. 뭐 옛날에는 다단계 resize 해서 뭐 조금 줄이고 sharpen 넣고 조금 줄이고 sharpen 넣고 이래 했는데, 뭐 지금 포토샵 최신 버전에서는 그래 하면 약간 이질감이 느껴지면 너무 sharpen이 세더라고. 그래서 그냥 한 방에 줄입니다. 요 컨트롤 Alt I 하면 resize 크게 된다 아닙니까? 그래서 이 긴 축으로 1500 픽셀로 요 쌍이빵 매끄러운 그라디언트 요걸 한 방에 아까 6000 사이즈에서 1500으로 확 줄입니다. 그럼 좀 sharpen이 과하지 않게 지가 알아서 예쁘게 되더라고요. 그 정도면 충분하지. 다단계 액션도 있는데 그거 쓰니까 너무 좀 이상하더라고. 옛날에는 괜찮았는데.
봅시다. 요게 첫 번째 보정, 두 번째 보정. 색감도 거의 일치하면서 뭐 지금 방송한 지 잠깐 있어봐라. <laughs> 몇 분 지났지? 25분 지났네. 25분에 두 장을 했으니까, 물론 설명도 하고 했으니까 한 장에 10분씩 정도로 뭐 잡혔다. 뭐 그래 볼 수 있습니다. 요 두 장 보정한 걸 한번 올려볼까요? 앞에 그 올린 거를 글을 복사해서 그대로 다시 요 사진 카메라의 정보를 좀 알고 35mm 1.8로 찍었네. 35mm 1.8로 찍었다. 그러면 제목을 35, 그리고 오늘도 간단하게 두 장을 보정하고 올려봅니다. 굿밤 되세요. 이렇게 해서 제목에 태그, HTML 태그를 넣고 이미지 추가. 이거는 포토스케이프를 좀 쓰겠습니다. resize를 더. BR 태그를 넣고, 요건 프로포토 B10을 순간광을 안 쓰고 지속광을 썼어요. 그래서 약간 좀 노루끼리한 그런 느낌이 난 것 같습니다. 완료. 보면 그죠, 조명을 안 썼죠. 근데 조명 흔적이 나옵니다. 이유는 지속광을 켜고 했기 때문에. 제가 프로포토 B10을 1년 4개월 전에 샀었는데 저번 주에 조명 튜브가 나왔습니다. <laughs> 그래서 AS를 받았어요. 20만원, 20만원을 투자를 했습니다. 그래서 써보니까 AS도 바르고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보정은 여기까지. 끝.